네, 안녕하세요. 저는 주식회사 일광폴리머에서 마케팅 사업부 이사직을 맡고 있는 곽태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일광폴리머는 35년차 된 플라스틱 복합 소재 회사로서 금번 전시회에는 저희 자사가 개발한 PCR 제품군을 위주로 해서 출품을 하게 되었고, 여러 가지 전 세계 해외 유수의 기업들의 제품을 유통하고 있는 상품군들을 준비해서 출품을 나왔습니다. 먼저 저희 일광폴리머의 자사 상품군인 SOLA SERIES 제품군을 설명드리겠습니다. PCR PET compounding 라인업이고요. 흔히 알고 계시는 페트 재생 제품을 베일화하고 플레이크해서 저희가 compounding을 통해서 친환경 제품을 생산하는 데 목표가 있습니다. 아시고 계신 탄소 발자국상으로 지구 온난화 지수를 낮출 수 있는 획기적인 퍼센테이지의 저감률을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 제품의 특성은 우선 PCR 제품 자체의 품질 안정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국내산의 재료를 사용함으로써 품질 안정성이 높고, 그 다음에 그 국산의 제품만을 사용하기 때문에 공급 안정성이 상당합니다. 그리고 국산의 친환경성 제품을 사용함으로써 경제성도 확보한 측면이 있습니다. PCR된 페트 컴파운드를 통해서 각종 자동차용 부품군에 적용할 수 있는 상품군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네, 저희 솔라페트의 장점으로는 우선 생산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치수 안정성이 우수하고 PBT 대비해서는 고강도, 고강성, 그리고 내열성, 그리고 박막 사출성을 갖고요. 나일론 대비해서는 치수 안정성이나 강성, 수분 흡수성 등이 우수합니다. 그리고 열 경화성 다른 재료들 대비해서는 경량화나 절연 특성이 가능하고 생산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금속 대비해서는 아시는 어떤 수지의 주요 강점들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제품들을 사용을 해서 와이퍼 블레이드라든지 사이드미러의 하우징, 썬루프, 그리고 생활용품인 가위의 손잡이나 조명기기 소켓 등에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솔라페트의 난연 제품군입니다. 난연 제품군은 난연의 무기 필러를 compounding 함으로써 기존의 모터의 insulation이나 프린터 퓨즈 유닛, 코일 보빈, 릴레이 소켓 같은 각종 자동차 부품류, 그리고 작은 소형 가전의 헤어 드라이어나 고데기 같은 상품군에도 적용할 수 있습니다. 기타 PCR PET compound 제품의 특징으로는 PC나 페트, ABS 페트, 그리고 나일론 페트 같은 유수의 화합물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저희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고요. 적용 가능한 분야는 프린터 그릴이나 청소기 하우징, 블렌더 하우징, 진공 포장 필름 같은 각종 산업군의 여러 가지 분야에 적용이 가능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소개드릴 SOLA SERIES 제품은 솔라 케톤 제품입니다. 솔라 케톤은 제품 특징상 무해성, 그리고 가스 차단성이 우수하고 저탄소의 내충격성, 내화학성, 내마모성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 상품들을 사용해서 각종 GF들을 첨가한 고강성의 재료를 만들어내고요. 그렇게 만들어진 제품으로서 적용 가능한 분야는 자동차 분야, 가전 분야, 산업용, 그리고 식품에도 사용할 수 있는 우수한 제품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예, 다음은 솔라미드 제품군입니다. 솔라미드 제품군이라 하면 PPA를 compounding한 제품이고요. 여기 HT가 붙은 건 고내열성의 PPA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제품의 특징으로는 높은 내열성, 융점으로는 310도에서 320도에 상당하는 내열성을 갖는 나일론 제품군이고, 연속 사용 온도는 160도, 그리고 고강성과 고탄성, 열수성의 특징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적용 가능한 분야는 자동차 분야, 모바일, 전기전자, 건설, 소비재, 각종 산업군에 적용이 가능하겠습니다.